안녕하세요. 집에서 하는 영어 진영입니다. 영어를 어느 정도 잘하고 싶으세요? 시험은 둘째치고 잘 들리고 말을 잘하고 싶잖아요. 공부를 아무리 해도 늘지 않는 회화 실력 답답하잖아요. 안 들리고 바로 말이 안 나오고 말은 둘째치고 무슨 말인지 알아야 대답을 할 텐데 그 사람이 슬픈 얘기를 하는지 그 사람이 어디 아팠다는 얘기를 하는지 무슨 말인지 알면 말할 준비는 되어 있는데 잘 안 들리니까 미소 짓잖아요. 아무리 회화 공부를 해도 잘 들리지가 않으면 같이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게 자막 없이 영어 듣기예요. 아이들은 이렇게 된다는 걸 이미 저희 아이들을 보고 그리고 많은 후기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알았는데 저희 아이를 보고 저는 시작했지만 어른도 된다는 확신이 들어야 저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To.미드라는 카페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 방법으로 자막 없이 흘려듣기를 해서 귀가 트여서 후기들을 적어놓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페에 들어가서 되게 많은 용기를 얻고 이미 만 시간 가까이 된 사람, 시간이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꾸준히 하고 날마다 이렇게 소리가 계속 나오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가 무작정 뭐 믿음도 없는데 의심도 가는데 일 년, 이 년 이렇게 듣기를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게 믿음이 가야 이게 된다는 걸 알아야 소리가 안 들리고 웅얼거리는데도 계속 지속하면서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웅얼거리는데 이게 내 뇌에 계속 입력된다는 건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이미 자막 없이 듣기로 만 시간 가까이 된 사람들의 후기가 있으니까 확실한 증거도 없이 일 년, 이 년 넘게 계속 듣고 있기에는 시간이 아깝잖아요. 어, 의심이 들 때 영어가 잘 들리게 된 사람들의 후기를 읽으면서 내 듣기 실력을 계속 쌓아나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그 후기 중에 하나인데 저는 만 시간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만 시간에 가깝게 오천 시간 넘겼고 육천 시간도 넘겼으니까 이렇게 소리가 단계가 있거든요. 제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단계, 영어를 들을수록 점점 소리가 또렷해져요. 처음엔 저희가 앞에 시작하는 주어 동사는 들리는데 뒤에는 다 뭉개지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점점점 또렷해지고 그렇지만 말이 빠르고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그 정도 된다는 거. 처음에 뭐 한 달, 두 달부터 시작해서 또렷해지는 게 처음에 굉장히 빨리 느껴요. 어, 또렷해졌네를 느끼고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조금씩은 알아들어요. 처음에도 조금씩 알아듣는 게 있죠. 내가 아는 것도 알아듣고. 그런데 여전히 뭉개지는 게 있고 그리고 새로운 단어들이 튀면서 들려요. 그때는 이제 새로운 단어들이 막 튀면서 들리잖아요. 그러면 단어를 찾아봐도 되고 아니면 뭐 스노우볼 효과라고 하죠. 이게 이제 앞뒤를 아니까 그리고 상황에 맞게 이해가 돼서 단어를 유추하게 되는, 그렇게 알게 되면 잘 잊어버리지가 않죠. 그리고 삼 단계 다 또렷해지고 말을 듣고 따라할 수 있게 된다.
이 단계까지는 한 일 년, 일 년에서 조금 지나면 어, 무슨 말인지는 다 알겠어가 되거든요. 말을 하는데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가 아니고 어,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내가 그거를 똑같이 따라하기는 어려운 정도인데 삼 단계 뭐 일 년에서 일 년 팔 개월 정도가 되면 일 년 이후에서 쭉 지나가면 이게 다 뚜렷해지는 게 더 뚜렷해지고 어? 더 뚜렷해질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말을 듣고 똑같이 따라할 수 있게 되고요. 어, 어느 정도 기본 회화가 가능해져요. 그래서 자꾸 말이 하고 싶고 그 말들이 자꾸 귀에 웅웅거리고 어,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영어부터 생각이 나고 동화책 정도가 잘 읽혀지고, 그리고 사 단계 됐을 때는 저는 아직 사 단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뭐 오 단계, 육 단계 계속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한국어처럼 잘하진 않으니까, 어, 한국어처럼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말이 나오진 않으니까 지금은 사 단계인데 사 단계는 어른 영화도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고, 그래서 심리수사극이나 법정 드라마 같은 것도 잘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빠른 말도 알아듣고 빠른 말을 따라할 수 있게 돼요. 저희가 지금까지 거꾸로 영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한국어처럼 먼저 듣고 어, 많이 듣게 되면 말이 저절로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읽게 되면 더 쉽게 읽혀지는, 내가 알아듣는 만큼 읽혀져요. 그리고 그 내가 들었던 소리들이 이 책을 꼭 읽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문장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읽혀져요. 저희 말을 예를 들어보면 내가 뭐뭐 했어를 내가 뭐뭐 했어가 아니고 내가 뭐뭐 했어 이렇게 되니까 저희도 책을 읽을 때, 소설을 읽을 때 내가 뭐뭐 했어, 누구가 뭐뭐 했어 이게 자연스럽게 읽혀지는 것처럼 영어도 내가 많이 들은 만큼 그런 소리가 이 책을 읽어주게 돼요. 되게 신기한 일이긴 한데 저희가 한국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게 됐는지 저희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이 듣기를 하면서 아, 내가 한국어를 이렇게 익혔구나. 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읽혔구나. 되게 많이 들었구나. 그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말하는 게 쉽게 나오고, 그리고 읽는 것도 쉬워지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쉽게 계단처럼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는데 저희가 어려운 책부터 막 읽어야 하니까, 왜냐면 공부잖아요, 학교에서. 계단을 옆에 두고 절벽을 타고 있었던. 그러니까 아무리 해도 안 들리고 말도 안 나오고, 그 듣기를 자꾸 해야 들리는데 듣지는 않고 공부를 하고 자꾸 말만 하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들리죠. 근데 그게 끝이 없잖아요. 영어가 얼마나 문장이 많아요. 들어야죠. 그리고 우리가 이 사람 말만 들으면 뭐 어떤 다른 사람 말투가 안 들리거든요. 제가 애니메이션이 다 들렸을 때 어른께 다 들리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또박또박 얘기해주지만 이게 안 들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 여러 사람 말투를 들어봐야 되고, 그리고 뉴스 같은 경우 제가 에이비씨 뉴스나 씨엔엔을 들으면 말이 굉장히 또박또박해서 듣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말이 어려운 말이 많아요. 아, 저희, 그러니까 무슨 상황 뭐 이런 우리 한국말처럼 이렇게 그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려운 말들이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 또 뉴스를 계속 보다 보면 그 상황과 소리가 계속 매치가 돼서 이해를 못해도 계속 듣다 보면 나중에 그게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게 돼요. 너무 신기하게도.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영상과 그 말투와 그 소리들이 저절로 내 머릿속에 입력돼서 다시 그런 비슷한 장면이 나와서 그 영상과 소리와 말투가 나왔을 때 내가 무슨 말인지 어, 어떤 상황이구나 하는 걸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듣기를 하는 사람이 적다 보니까 다들 글만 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듣기를 많이 한 사람들 얘기를 듣고 어렵게 가지 말고 이 방법을 믿고 쉽게 갔으면 좋겠어요. 다들. 그러면 저희 한국 사람들이 다 잘하게 되겠죠? 그러면 영어 수준이 높아지면 시험 수준이 더 높아지려나? 네, 아무튼 <laughs> 그건 좀. 그래서 듣기를 먼저 하세요. 그러면 나머지는 따라옵니다. 들으면 무조건 듣기가 느니까 듣는 시간이 많을수록 듣기가 계속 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잊지 말고 영어 소리 들으세요. 의심하지 말고 듣기가 안 된 상태에서 말하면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그래서 영어 원어민들이 잘 못 알아듣죠. 저희 발음이 조금 다르니까. 다 들리면 원서 읽기도 되게 쉬워진다는 거. 원서를 잘 읽으면 수능이 지문이 길잖아요. 그것도 쉬워지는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잊지 말고 들으세요.